대한민국 정부 수립 후인 천구백사십팔 년에 만들어진 바둑이와 철수라는 제목의 국어 교과서입니다. 단순한 글자 교육에서 벗어나 철수와 영이, 바둑이의 일상을 통해 의사소통 중심의 언어를 가르치고자 했습니다. 같은 식목일에 관한 내용이지만 칠십 년대 교과서엔 나무를 심으면 나라가 잘 산다고 설명된 반면 이후의 교과서엔 지구환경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내용으로 바뀌었습니다.
예전에 배웠던 교과서, 옛날 교과서도 있고 새로 나온 교과서도 있고요. 그 달라진 점도 쉽게 알 수 있어서 좋았고, 그 한글이 너무 재밌게 잘 전시되어 있어서.
초등학교 교과서의 변천 과정을 통해 공동체의 가치와 소통에 대해 배울 수 있는 특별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추억이 가득한 옛날 교과서의 빛바랜 역사가 백여 점의 영상과 전시 자료에 녹아 있습니다. 특히 천팔백구십오 년 발행된 최초의 근대식 교과서인 국민소학독본과 처음으로 삽화를 실은 교과서 신정심상소학도 전시됐습니다.
종이가 누런 황토색이 아니고 좀 하얀색으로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이천 년대랑 천 년대랑 종이랑 그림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천구백오십 년대 교과서에는 가족과 친구를 다루는 말이 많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개성이나 창의성 등 개인의 가치를 드러낸 어휘가 많아진 것도 눈에 띕니다. 또 옛날 교과서엔 민족이나 겨레 같은 단어를 많이 썼지만 이후엔 세계화, 지구촌과 같은 어휘가 교과서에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초등 교과서의 역사 속에 공동체와 소통에 대한 우리의 인식 변화가 반영돼 있는 겁니다.
그 누구나 한 번쯤은 다 보고 익혔던 내용이지만 모두가 기억하고 있지는 못하는 그 기본적인 방법들을 전달하고 싶어서 이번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동요에 숨은 한글의 비밀을 비롯해 실뜨기나 모형 쌓기 등 공동체 놀이까지 체험할 수 있는 이번 전시는 오는 오월 이십구일까지 개최됩니다. EBS 뉴스 이윤영입니다.